성공? 그냥 삼시세끼 잘 먹는 거, 잘 먹고 잘 사는 거. <laughs> 나는 내 스타일로 이런 그림도 있습니다. 생각을 좀 열어라. 어떻게 노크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. 어. 굶기는 싫어. 그런데 그걸 못 하겠어. 그러니까 굶어야 돼. 굶어야 되는데 내가 가진 내 무기들로 그 굶지 않으려고 어떻게 보면 노력을 하는, 하고 있는 거지 지금. 도구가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선들이 나오는 거야. 근데 그 선을 느꼈을 때는 밤이 하는 것만큼 막 흥분이 엄청 돼. 성공? 그냥 삼시세끼 잘 먹는 거. 나만의 삼시세끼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삼시세끼도 될 수도 있는 거고, 내가 길을 뚫어줘야 나처럼 이제 독특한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이 앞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.